자, 우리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린이들의 든든한 투자 가이드 주린이보호구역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제주반도체가 지금 현재 이렇게 한 이 퍼센트가량의 이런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제주반도체라는 종목 최근에 여기서 이제 확실하게 저점을 어느 정도 잡아놓고 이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자, 이 제주반도체라는 회사는요, 제가 이제 계속해서 이렇게 채널에서 꾸준하게 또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제가 스물두 시간 전 어제 같은 경우에도요, 자, 이 회사 시가총액이 결국에는 일조 이상 갈 수밖에 없는 회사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시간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일단은 여기서 이제 살짝 반등이 나와줬어요. 제가 어제 그리고 매수 타점도 요 라인에서 분할로 가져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그럼 일단 요런 식으로 양봉이 한번 나왔을 때 앞으로 주가의 흐름이 이제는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주반도체 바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자, 일단 이제 제주반도체를 우리가 이제 매매를 어떤 식으로 좀 끌고 가야 되느냐라고 한다면은요, 자, 지금 현재 일단 이 회사의 수급의 현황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아직까지 물론 뭐 외국인들이 물량을 좀 매도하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기는 한데요. 저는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포커스를 두고 있는 게 기관 투자자들의 복귀, 그리고 이제 기관 중에서도 자, 이제 슬슬 연기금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자, 사실 이제 사람들이 요 기관 투자자다라고 하면 그냥 기관이라고 이제 한 번에 딱 뭉뚱그려서 얘기를 하는데, 사실상 이제 기관 투자자들도 요 금투, 보험, 투신, 기금, 은행, 연기금 이 지금 각 주체별로 성격이 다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누가 지금 매수를 시작을 하고 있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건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주체는요, 요 투신이라는 주체와 연기금이라는 주체입니다. 왜냐하면은 우선 투신과 연기금은 여러분들 일단 운용하는 이 금액 자체가 엄청나게 커요. 연기금만 하더라도 지금 운용하는 자산이 여러분들 거의 수백조에 달하죠. 게다가 이제 투신 같은 경우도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은 정말 백조 이상 단위 이런 돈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투신과 연기금이기 때문에 이 두 단체는 여러분들 굉장히 보수적으로 접근을 합니다. 보수적으로 매매를 해요. 왜냐 그래야지만 이제 사실상 이제 아무래도 현대차와 아니면 이제 뭐 현대차 관련주가 있을 때 현대차를 매수하는 게 당연히 훨씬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끌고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왜냐하면 하방이 안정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투신이나 연기금 같은 경우는요, 어느 정도 보수적인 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조금은 이제 중장기적으로 수익을 바라보고 이제 매매를 하는 주체가 바로 연기금과 투신입니다. 그리고 연기금과 투신의 여러분의 특징은 뭐냐면은요, 이 둘은 수익률에 그렇게 많이 연연하지 않아요. 수익금이 얼마나 나오느냐에 되게 더 많이 연연을 합니다. 그 말은, 그 말은 즉슨 우리가 예를 들어서 만 원에 사가지고 만약에 주가가 이만 원이 갔어요. 그럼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만 원에 사서 이만 원 가면 수익률이 백 퍼센트니까 그냥 가만 냅둬요. 추가 매수 안 합니다. 맞죠?
근데 연기금 같은 경우는 만약에 만 원에서 시작을 했던 주가가 올라가가지고 만 천 원이 된다? 또 삽니다. 그리고 이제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 됩니다. 또 사요. 만 삼천 원에 대해 또 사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수량을 늘려나가면서 나중에 목표가까지 갔을 때 수익률이 막 한 이십, 이십, 뭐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고 할지라도 수익금 자체가 커져버리기 때문에 상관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투신과 연기금들이 이렇게 물량을 매수를 하기 시작을 할 때는 이 회사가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 회사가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도 나는 계속 꾸준하게 매수를 할 거다라는 이런 의지가 담겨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게다가 여러분들 예전에 한 달 전쯤 됐죠. 그때 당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연기금이 왜 이렇게 국내 주식 보유 수량이 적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지금 연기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어 이제 또 추가적으로 매수해야 되는 종목들을 찾고 있어요. 근데 이 회사, 이 연기금이 아무 종목이나 매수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우리의 세금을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그런 상황에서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의 물량을 지금 꾸준하게 모아가고 있다는 거는 어찌됐든 이 회사의 주가가 올라갈 지금 모멘텀이 상당히 강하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제주반도체는 제가 이전에 영상으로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지만 분명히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수요가 계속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제주반도체라는 회사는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뭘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여기에서 그러면 우리가 이제 확실하게 저점을 잡아놓고 매수할 필요가 있겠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제주반도체가 오늘 이렇게 양봉을 딱 만들어주면서 어느 정도 변곡점을 형성을 시켰다라는 거는 이제 더 이상 주가 웬만하면 하락시키지 않겠다는 뜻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전에 여러분들 살짝 수급이 좀 분산되면서 다른 섹터, 예를 들어 뭐 통신이나 아니면 이제 뭐 뭡니까 전선이나 이런 여러 그 섹터들이 주가가 동시에 상승이 나왔었지만 이제는 또다시 수급이 조금 조금씩 이제 돌아오면서 반도체 등으로 이제 다시 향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마이크론이나 삼성전자 같은 이런 회사들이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준 걸 봤을 때는요, 이제 조만간 제주반도체 상승이 또다시 시작을 할 거다. 그러면 제주반도체라는 회사의 이런 지금 저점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잡아보면 되는가, 요거를 또 확실하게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자, 시월 이십구일 요 나노캠텍이라는 종목을 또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이 나노캠텍이라는 종목을 보시면은 이제 장 초반에 이렇게 어, 보합으로 시작을 했었다가요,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이 나노캠텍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시초가에 제대로 매수를 했다라고 한다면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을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근데 우선 이 나노캠텍이라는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께 먼저 좀 매수를 해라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던 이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쵸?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하나 있는데요. 자, 요거 보시면은 시월 이십구일, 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자, 보시면 제가 오늘 아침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말씀을 드렸었냐면 보시다시피 시월 이십구일, 자, 이렇게 나노캠텍이라는 종목을 여덟 시 오십 분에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그래서 저에게 이 메시지 받아가신 분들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이제 어제 같은 경우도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종목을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어제 시월 이십팔일이죠. 자, 보시다시피 텔콘 알에프제약이라는 종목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이때 당시에 여러분들 시간이 여덟 시 사십칠 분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제 텔콘 알에프제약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또 보셔야 될 텐데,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었다가요, 장중에 이십구 퍼센트의 상승세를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자, 이렇게 꾸준하게 또 매일마다 단타 종목으로 다들 수익을 내고 계신다라는 걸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이렇게 단타 종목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요. 자, 이제 제가 항상 영상을 올릴 때마다 이제 꾸준하게 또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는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께 제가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에 어떻게 보답을 드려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제가 자신 있어 하는 게 주식이니까 주식 쪽으로 보답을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 텔레그램 방에서 단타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이런 단타 종목을 꾸준하게 잘 받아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을 내가 꾸준하게 잘 받아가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좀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링크를 걸어놓고 있는데요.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이 문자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자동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이 접수가 되는 거고요. 자, 제가 이런 분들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이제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해요. 자, 이번에 이 링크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다음에 요걸 딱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제 텔레그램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바라보고 제가 이제 또 확실하게 승인을 해드리는 건데요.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권도헌님께서 세 시 사십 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시게 되면은 권도헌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꾸준하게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요. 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자동으로 이제 저희 텔레그램방 입장 신청이 어, 접수가 되는 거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이제 확인해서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셔서요. 자, 이런 단타 종목도 정말 꾸준하게 받아가시면서 계속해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제주반도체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자, 여기서 이제 주가가 당연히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모멘텀들이 지금 시장에서 확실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꾸준하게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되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일단 요 제주반도체는 지금 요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서 지금 이 우상향 추세의 하단 부분과 굉장히 지금 딱 붙어있는 굉장히 근접하게 있는 상황인데, 요 근접하게 있는 상황에서는요, 어차피 여기서 외바닥 만들어졌고 쌍바닥이 지금 딱 요런 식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거라서 이다음부터 주가 하락이 어지간해서는 안 나와요. 그렇다라는 거는 저는 그냥 차라리 오늘 이제 이 주가의 흐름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가 요만큼을 분할 매수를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외바닥 나오고 쌍바닥이 나오는 그림이기 때문에 주가가 옆쪽으로 조금 더 횡보를 할 겁니다. 그러면서 이 앞에는 매물을 조금씩 소화를 시키고 또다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는 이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될 거고요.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요 우상향 추세를 그대로 따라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거다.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쌍바닥이 만들어지는 구간에 아까 방금 제가 여러분들께 분할 매수를 바로 진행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실 때 여러분들 일 차, 이 차 매수 타점을 어떤 식으로 잡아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기 위해 요 제주반도체 이러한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는데, 보시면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자료이기도 하고요. 자, 요번에 이 제주반도체 그럼 여러분들께서 일 차 그리고 이 차 분할 매수 타점을 각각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요번에 이거 받아가시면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또 자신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나도 제주반도체 분석 자료 좀 빨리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링크가 하나 있어요. 요걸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요 문자 전송 버튼을 눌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전송 버튼 눌러 주시는 분들께는요, 자, 이제 자동으로 이게 신청이 접수가 되는 거니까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요 분석 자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요 자료 꼭 많이들 받아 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요즘 시장의 문제점을 하나만 제가 좀 말씀을 드려보고 그리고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 건데요. 요즘 시장이 이렇습니다. 자, 최근에 코스피가 여러분들 계속해서 사상 최고가를 경신을 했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러면서 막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이런 회사들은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가요. 그쵸? 다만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거는 이제는 이렇게 확실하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만 주가의 상승이 나오고, 이렇게 백날 코스피, 코스닥이 올라간다라고 해도요, 소외되어 있는 이러한 어, 지금 섹터에서는 주가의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말은 즉슨 우리가 이 시장에서 주도를 할 수 있는 이러한 섹터 그리고 이런 종목들을 제대로 찾아서 매수를 할 줄 알아야 되고, 이런 소외되어 있는 섹터에서는요, 더 이상 매수를 좀 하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종목이 바로 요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최근에 이렇게 내려가고 있었던 이런 우하향 추세가 돌파가 되면서 자, 드디어 이제 정배열 초입 구간에 이제 주가가 위치를 하고 있는 이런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자, 삼성전자의 반도체 소재를 이제 공급을 해주는 이런 공급망에 편입이 되어 있는 이런 회사입니다. 자, 게다가 최근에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지난 이 년 동안 세력들이 굉장히 많은 물량을 매집을 이제 진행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렇게 정배열 초입 구간에서 최근에 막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세력들의 매집이 되어 있는 물량을 가지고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완전한 초입 구간에 있는 회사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물량을 꾸준하게 모아가실 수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회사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뭘 가져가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는 자, 이게 이 회사의 여러분들 지금 실적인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까지는 계속 적자를 지속을 하고 있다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흑자로 전환, 그러면서 지금 이렇게 영업이익이 일 년에 두 배가량 성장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지금은 여러 가지 반도체 쪽에 대한 이런 수요의 증가와 지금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글로벌 빅테크들과의 자, 이런 추가적인 공급 계약들이 굉장히 많이 어, 늘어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들, 게다가 이천이십칠 년도부터 여러분들 용인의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이제 삼성전자의 클러스터 공장이 완공이 되면서 거기에 추가적으로 공급되는 이런 공급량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십오 년도부터 흑자로 turnaround가 되는 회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돼요. 그만큼 여러분들 이렇게 적자가 지속되어 있었던 회사가 흑자로 전환이 될 때는 그만큼 이 회사의 valuation 자체가 다시 이제 계산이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나오곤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어떤 회사가 있다? 과거에 엔캠 같은 회사가 이런 식으로 주가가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게다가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자, 지금 삼성전자에 꾸준하게 이런 소재를 공급하고 있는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공급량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를 우리가 포인트를 잡아본다라고 한다면 이 회사 우리가 당연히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 회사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구독자분들께 감사 선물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를 여러분들께 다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그럼 내가 지금 미리미리 이런 히든 종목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나도 정말 이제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정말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자, 제가 촬영하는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거든요. 자, 여기 브이브이디로 시작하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창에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전송 버튼 그냥 한번 딱 누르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게 항상 뭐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다가 중간에 뭐 일시정지 누르고 그리고 뭐 전화번호 입력해서 여기다 문자 보내고 이런 거 얼마나 번거롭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영상 보시면서 편안하게 바로 저에게 이런 걸 요청하실 수 있도록 링크 한번 누르고 전송 버튼 한 번만 누르시면, 그러니까 클릭 딱 두 번만 하시면은 바로 저에게 이런 것들이 요청에 들어올 수 있게 제가 프로그램을 짜서 이렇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링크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그대로 이제 문자가 보낼 수 있는 창에 나오게 됐을 때 바로 이렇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게 되면, 자, 이제 바로 저에게 요청에 날라오고요. 그럼 제가 그 번호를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 종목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피씨나 아니면 티비로 이제 영상을 시청을 하고 있어서 이런 링크 클릭이 잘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면요. 자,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반도체라고 딱 문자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공일공 육사구이 일칠공사라고, 어, 일칠공사로 반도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런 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찾아놓은 종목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혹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요 문자 버튼 딱 나왔을 때 바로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종목 꼭 잘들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